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깜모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쓸데없는 실험을 또 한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찰 앞에서 국뽕비트를 하면 과연 어떤 반응을 할지 어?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말 개 쓸데없어요. <laughs> 정말 쓸데없지만 네, 제가 정말 궁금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네, 차를 타도록 할게요. 어, 뭐야? 야! <laughs> 아니 잠만, 갑자기 왜 쏘세요? <laughs> 아, 개 너무하네. 아무리 이렇게 생겼다 해도 그 총 쏘는 건 좀 아니지 않나. 안녕하세요, 수고 많으십니다. 어, 제가 경적으로 노래 하나 들려드릴게요. 오, 뭐야 뭐야, 반응이 있긴. 어! 야씨! <laughs> 갑자기 총 쏜다고? <laughs> 어? 왜지? 헐, 와, 개충격. 국뽕비트를 하면 총을 쏜다고? 아, 개신기하네. 경찰 개무섭습니다. 그냥 경적만 울리면 총을 쏘는 건가? 아까는 그냥 얼굴 보고 총 쏜 것 같은데. 아, 차 안에 타있는 경찰들한테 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에이, 설마 차 안에 타고 있는데도 갑자기 막 <laughs> 개빡쳐가지고 총 쏘는 거 아니야? 아니, 국뽕비트 왜 하면 안 되나? 금지야? 아니 잠만, 갱들한테 하면 어떻게 될까요? 갱. 갱들도 뭔 짓거리를 하면 총을 쏘잖아요? 갱들한테도 한번 가볼게요. 자, 경찰이 왔습니다. 국뽕비트 한번 해볼게요. 어? 뭐야, 차 안에 타고 있는 애들은 반응 안 하는데? 우와, 뭐야? 야, 그타 개신기해. 서 있는 사람한테 국뽕비트 하면은 총 쏘는데 차 안에 타고 있는 사람은 국뽕비트에도 총을 안 쏘네요. 와, 개신기하다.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와, 레전드. 어? 뭐야? 와, 별 뜨는데? 서 있는 사람한테 국뽕비트 그냥 한 번 하면은 바로 그냥 총 쏴버리는데 차 안에 타 있는 사람들을 빡치게 하려면은 이제 여러 번 해야 되네요. 예, 와, 그타 게임이야. 와, 한 가지 더 남았죠. 갱들한테 가가지고 한번 경적을 오지게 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뽕비트를. 오, 경찰이랑 똑같은 반응이에요. 일단 갑자기 하던 걸 내려놓고 입을 털어요. 자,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오! 야야, 미안해. <laughs> 야, 와, 레전드. 야, 갱들도 총 쏴요. 갱들도. <gasps> 개 레전드다. <laughs> 경적을 많이 울리면 애들이 빡친다. 와. 네, 아무튼 이렇게 실험을 해봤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